바로 이제 휴방공지를 쓰면서 이거를 <laughs> 주워왔는데 이게 존나 웃긴 거야. 전사님이 혼 좀 걸어달라고 했는데 <laughs> 아니 님들 이거 근데 이 짤이 너무 귀여운 거야. 아니 들어갔다가 어 이거 어 어. <laughs> 아니 나는 이게 너무 지금 봐도 너무 웃겨. 나 진짜 진짜 이것 때문에 숨을 못 쉬겠는 거야. 공지 쓰면서도 존나 웃으면서 공지 썼거든. 이거 약간 좀 내 스타일이더라고. 그 요 며칠 동안 또 다른 짤들이 많이 아 벌써 이렇게 바클겔 짤들을. 그러면은 오늘 일 부는 바클겔에서 그럼 짤 좀 구경하게 합시다.
바린이한테 쥐굴 추억 남겨주기. 처음에는 그냥 장난칠 생각에 바린이를 찾기 시작했다. 그렇게 이제 막 게임 시작한 것 같은 두호를 발견. 대머리 놈 얼굴만 봐도 웃겨서 일단 따라갔다. 그러다 쥐 잡으면 빛 나오는 거로 착각하게 만들면 재밌을 것 같아서 주막에서 빛 스무 개 사다가 <laughs> 쥐 죽을 때 뿌려줬다.
아니 왜? 왜? 아, 빛 나오는 것처럼 보이게? 좀 신박하네 이 사람도.
이거 빛 어디에 쓰는 거 아닌가? 일단 모아두게요. 순수하게 쥐 잡고 나온 템으로 착각하게 만들어버리고 나니 살짝 미안하더라. 그래서 빛 대신 야월도 한번 뿌려줬다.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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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뭐야? 형 이거 사십오 렙. 이게 여기서 나와? 몰라요.
대박! <laughs> 대, 대박. 아 너무 귀엽다 진짜.
그거 좋은 거 같은데 개사기템 아님? 몰라. <laughs> 버그인가? 여기 누가 있나봐.
이거 좀 하도놈이네. 좋은 기억을 남겨둔 것 같아서 뿌듯하다. 아니 이거 좀 귀엽네. 여기 누가 있나봐. 이거 눈치가 빠르네. 아니 역시 좋은 일은 도평 이러지 마세요. 도적 상위야 이분은.
난 근데 도적으로 나쁜 일 한 번도 한 적 없음.
<laughs> 씨발. 안 걸렸거든. <laughs> 아니 이런, 나는 이런 유쾌한 감성이 좋아. <laughs> 아, 안 걸리면 인정이지. 아니 이건 또 뭐야. 아 이게 바로 도적의 삶. 안 맞으려고 무빙 열심히 하네. 근데 아프긴 해. 아니 도적들 귀엽네.
진짜 도적 새끼들 존나 밉상이네. 체이했는데 전붕이가 잡고 있길래 불안해할까봐 떨어져서 마비 저주 체력 주는데.
오! 어, 아, 전사들 항상 저렇게 고맙습니다 막 이러더라. <gasps> 아니 이거 진짜 존나 밉상은 맞네 이거. 돼지굴은 좀 심했지 십팔로마. 어, 진짜 심했다. 아니 왜 돼지굴에서 와우. 아니 그 와중에 주술사님은 왜 와우라고 또. 이걸 와우 하면 어떻게 욕 박아야지.
헤이. 헐, 이런 데서 거래하면 위험해. 깜짝아. <laughs>
야, 이거 진짜 놀란 거다. 깜짝아 오타가 깜짝아라고 할 정도면은 이거 진짜 놀란 거다.
북쪽은 지옥이라고.
아니, 근데 저기까진 귀여웠는데 나는 이게 더 웃김. <laughs> 다람쥐도 조심하라고. <laughs> 진짜 미쳤다.
기싸움하는 도적짤.
이거 뭔데? 아, 아니, 아니, 왜 저 굳이 비용승부를 왜, 그, 여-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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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꼭 그렇게 비용승부 하면서. <laughs> 아, 순보. 아, 이게 도적 평균이지. 음, 음, 암, 암. 아, 도적. <laughs> 아, 도적 한자 요약이야? 아, 근데 진짜 도적이 재밌어서 하는 사람들도 많을 텐데. 우리 약간 초딩 때 감성으로. 왜냐면 우리 방에도 도적 시청자들 착한데. 조금 좀 슬프다.
너네도 거래할 때 투명만 경계하지 마라. 나와 칠천 원만 주삼.
슥. 믿음의 힘.
다람쥐도 조심하라고.
<laughs> 이게 원본이구나. 이분이 근데 연기를 잘하는 게 여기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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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아래로 간 게 진짜 고수 무빙이야. 다람쥐를 길막하고 있는데 거래하는 냄새나길래 따라갔더니 투명만 찾고 다람쥐는 <laughs> 의심 안 하네. 이건 뭐야? 아, <laughs> 아 개고수다. 아, 다람쥐 조심해야겠네. 아, 스캔 뿌리기. 와, 진짜 독하다. 아니, 이게 진짜 퓰리처상이네, 이거. 정정당당 전붕이들의 호박 교환법. 아, 아, 너무 귀여워. 아, 정정당당. 아, 이게 안전하긴 해? 아, 참네. 어이가 없네.
파티.
주술사님, 저희랑 <laughs> 파티 가주세요.
파티.
왕퀴아로 뛰어가는 길 막더니 같이 사냥해달라고 <laughs> 협박함. 아니, 근데 전붕이들은 이런 거를 해도 되게 그냥 아무렇지 않아. 기껏 한다는 게 저거밖에 없어. <laughs> 어, 나 여기 근데 서버에 사람이 좀 없는 것 같은데.
뚝딱.
아무리 금요일이어도 다들 회식하러 가셨나? 어제는 이 시간대에 애들 많았는데. 왕쾌하는 애들 왜 없냐? 다 어른의 사정인 거야? 아, 다 섭된 거야? 어, 진짜네. <laughs> 뭐냐?
와씨, 나 지금 경치 사억 팔천 했는데 팔십오 렙인데 주술사는 팔억 칠천이 팔십삼 렙이네 드드.
혹시 직업이?
직업은 왜 물어보시죠?
<laughs> 도적이네, 도적이야. 전사.
아, 저는 전사입니다. 아, 전 주술사예요.
콩 바꿔서 백방콜 자이언트 게임이냐?
아, 저는 도사예요. 나중에 파티 사냥 가요.
도적.
상상만 해도 벌써 목 감김.
직업은 왜 물어보시죠?
사람들이 왕쾌 지루하다는데 이해를 할 수가 없네. 흉가 드리블로 백이십 대 때리면서 구십이부터 구십구까지 하면 이만큼 재밌는 게 없는데 크크.
음. 음, 니마 혹시 직업이? 어? 심상치 않은 도적이.
웃고 닉 스빡이었지.
뭐?
나 저 새끼한테 원각 스틸 당했음.
진심임? 어, 진짜야? 헉, 헉, 호곡. 그래서 어쩐지 사람들이 보자마자 뭔가 닉네임이 스틸 잘할 것 같은 닉네임이다 이랬거든. 쟤 진짜 쟤, 쟤 했어? 아니 근데 진짜 어떻게 여기서 너, 너, 네 원각을 스틸한 도적을 내가 만나냐? <laughs> 아니 그것도 졸라 웃기네. 이거 내 대신 욕해줄게.
어, 칭호받기. 나라는 신이 존재.
그렇게 긴 칭호를 누가.
아, 잠깐만, 이 새끼. 여러분들 조심하십시오. 실제로 우리 바람 유저분들의 원각을 스틸하고 튀었다고 합니다.
바람의 나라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클래식이 재밌나요? 본섭이 재밌나요?
근데 클래식은 클래식의 추억이 있는 사람만 재밌어요. 솔직히 말하면. 클래식에 대한 추억이 없으면은 사실 재밌다고는 보기가 조금. 다 서벤 진짜들만 남아서 오히려 더 경쟁이 빡세다고? <laughs> 그럼 나는 나도 뭐, 뭐 진짜들이란 얘기야 뭐야. 천천히 가봅시다. 아 씨발 들어간다.
원각 십 마리 가량 잡아본 바로는 이십만 전 한 번 대마령봉 여섯 번 먹어봤습니다. 확률 꽤 높아요. 힘내세요.
높은 거 맞지? 그래. 어, 어! 잠깐만! 저 새끼! 아까 님들이 사기꾼이라 했던 새끼 아님? 왜 따라오는 거지? 내가 먼저 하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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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먼저 하는데. 따라오네? 어? 어, 비영승부 좋겠다. 와, 비영승부 너무 부럽다. 어, 잠깐만, 나 갇힌 것 같아, 얘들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됐어. 괜히 따라왔어. 뽑으면 비영승부 배워야 되나요? 근데 아직 뭐 죽였을 것 같진 않은데 저 녀석이 여기 왔다는 얘기는 뜰 때가 됐긴 돼서 왔다는 뜻이거든? 그렇지 않아요? 에이, 없네. 에이. 에잉. 에잉. 뭐, 뭐야, 방금 옆에 있었어, 씨발, 뭐야, 방금. 지, 집에 간 척하고 투명하고 있던 거야? 와, 나 지금 진짜 너무 공포영화 본 것 같았어.
그래도 소문으로만 듣던 도평을 직접 확인했네.
아, 너무 무서웠어, 지금. 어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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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이거. 다시 가, 가고 싶진 않아, 딱히. 저 새끼 그럼 내가 원각 나, 야, 잠깐만. 나오면 직접 잡는 게 아니고, 내가 곧 리젠이 된다는 소리야, 저게. 저 새끼가 있다는 얘기는. 그래서 내가 열심히 잡으면은 그거 노획하려고 지금 저기 서 있었다는 얘기거든? 가는 척하고. 어, 나 안 할래. 생긴 거만 나는 이렇게 생겼지. 저런 애들한테 그, 저기, 그, 그, 할 그게 안 돼요, 저는. 오, 안 해. 저, 저는 전국 주술사협회는 선언합니다. 나중에 롭사냥이 생겼을 경우에도 도적새끼들과는 상종은 안 할 것을 맹세합니다.
저건 몬스터.
년들 진짜 소름.